안녕하세요, 로미입니다. 오늘은 제 시간에 좀 빨리 찾아오려고 바로 팔월 육일 수요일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난 영상이 너무 늦어져가지고 이렇게 틈이 날 때마다 후딱후딱 이제 촬영을 좀 미리미리 해놔야 돼요. 팔월 첫째 주 정산해줄 텐데, 음, 치과 다녀왔고 예금 만기가 있었고 또 그리고 저희 딸내미 이제 주말에 어, 연극부도 다녀왔고, 제가 차가 칠월 셋째 주인가요? 그때 차 사고 나서 진짜 다음 날부터 바로바로 몰고 다녔어요. 그동안 이제 못 만났던 친구들, 이, 이 친구 한번 만나고 또 저 친구도 한번 만나고, 그리고 마트도 가고 딸내미도 데리러 가고 또 친정에도 갔다 오고 계곡에도 갔다 오고, 어, 진짜 오 년 동안 운전 안 했던 것 치고는 진짜 여기저기 다 다녔어요. 거침없이. 뭔가 예전에는 이제 모닝이 있을 때는 그때는 엄청 초보였는데 조금 두려운 감이 있었고, 어, 운전을 어떻게 하지 걱정이 조금 앞섰는데 이제는 그냥 아, 에라 모르겠다. 내가 급하니까 열심히 몰고 다녀야겠다. 이런 열정으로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가 어, 연식도 좀 있고 키로수도 좀 있다 보니까 음, 저희 남편이 이제 자동차 관련 과를 또 나왔고 해가지고 어, 기본적인 거 수리는 셀프로 다 했습니다. 근데 조금 이제 레이를 타면서 좀 아쉬운 점이, 모닝은 연비가 이렇게 나쁘다고 생각을 안 했는데 레이는 역시 연비가 별로 안 좋다는 거를 또 새삼 느꼈습니다. 그리고 나름 제가 차 색깔을 조금 중요시 여기는 편이었는데 첫 번째 모닝 때도 저의 선택권이 없었어요. 그래서 남편이 골라준 차를 그냥 그 쥐 색깔 그 있잖아요. 짙은 회색이라 해야 될까요? 그거를 탔었는데 이번만큼은 제가 원하는 색깔을 하고 싶었는데 이번에도 역시 남편이 골라준 <laughs> 차인데 하늘색입니다. 약간 하늘색이라기보다는 그거보다는 조금 짙어, 짙다고 해야 될까요? 조금 좀 아쉬워요. 그래서 볼 때마다 아, 약간 색깔만 하얀색이었으면 더 좋았을 건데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도 차가 생겼으니까 또 퍼질 때까지 좀 타볼 생각입니다. 여기저기 많이 다녔고 치과도 잘 다니고 있고 아들 안과도 다녀왔고 진짜 확실히 차가 있으니 편하긴 편해요. 다만 이제 도착 지점에 주차 자리가 있을까? 주차를 하는 건 문제가 없는데 주차 자리가 있을까? 그게 조금 걱정이 되긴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오월 첫째 주 정산 빨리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오월 일일부터 육일까지의 지출이고요. 오월 일일에 지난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이제 딸내미 방학이 이제 끝이어가지고 주말에 외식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구만 팔천 원 외식했고, 그리고 배스킨라빈스 한번 들려서 패밀리 기프티콘으로 사서 조금 저렴하게 구입했고 이렇게 지출했고, 여름방학에서 이렇게 지출했습니다. 그리고 저랑 아이들 근처 치과에 방문해가지고 충치가 있는지 점검도 한번 받고, 저는 충치가 있어가지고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만 구천백 원 이렇게 지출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삼 일에는 쿠팡에서 계란 삼십구, 거의 팔천 원 하더라고요. 그거랑 파인애플 두 개 해가지고 만 오천삼십 원, 어, 장을 봤습니다.
그리고 팔월 사일에는 집 앞 정육점에서 돼지불고기 이만 원 구입했고요. 그리고 다이소에서 반바지 하나랑 그리고 비닐 장갑이랑 그리고 저 차에 이제 그 문콕 가드 있잖아요. 검정 색깔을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칠천 원 지출했고요. 그리고 그냥 나오기 아쉬워서 아들 좋아하는 젤리뽀 하나 이렇게 다이소에서 같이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팔월 오일에는 어, 쿠팡에서 요거트랑 닭 한 마리랑 빵이랑 우유 해가지고 이만 오백십 원 또 장을 봤습니다. 오늘 아침에 배달이 또 새벽 배송으로 왔고요. 그래서 지금 닭을 삶아놨는데 오늘 저녁은 백숙입니다. <laughs> 그리고 오월, 아, 팔월 육일 오늘이죠. 오늘은 그 남편이 이제 발을 씻자 그 풋 샴푸를 부탁을 해가지고 리필 하나랑 음, 그 용기에 담겨져 있는 본품 하나 이렇게 해서 구입을 했습니다. 만 원 지출했고, 이렇게 해서 저희가 첫째 주에 총 지출한 비용은요, 이십일만 삼천사백, 칠백사십 원입니다. 이렇게 지출했고요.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이거는 다 이제 생활비에서 지출을 했고, 이거 두 가지만 방학 지출해서 지출을 했습니다. 외식비도 포함해서 같이 지출했고요. 그리고 부수입 한번 볼게요. 부수입은 여기서 지역화폐가 저희가 울산페이가 팔월까지 이제 원래 이십만 원인데 오십만 원으로 한도를 늘려주었고요. 그리고 캐시백 되는 것도 칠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이제 인상이 되어서 팔월까지는 어, 민생지원금보다는 지역화폐를 조금 더 사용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역화폐로 이제 딸내미 교육비도 결제를 하고, 어, 하다 보니까 캐시백 받은 게 오만 칠천팔백육십 원입니다. 이거를 캐시백을 같이 지출할 때 자동으로 결제되지 않게 해놓고 지금 계속 모으고 있어요. 모아서 구월로 넘어갔을 때, 어, 학원비 결제하는데 좀 보탠다든지 아니면은 외식할 때, 어, 못 쓴다든지, 그래서 좀 필요한데 좀 쓰려고 좀 지금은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모으고 있습니다. <laughs> 최대한 어, 오십만 원 한도까지라서. 그리고 신협 캐시백 받은 게 칠천구백팔십 원 받았고요. 귀여워 체크카드입니다. 그리고 풍차 예금 만기가 있었고 그냥 예금 만기도 있었는데, 어, 풍차 만기 이자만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부수입에 팔만 사천육백 원 가져왔고요. 이렇게 해서 부수입은 십오만 원 가지고 왔습니다. 점점 지출 기록지가 두꺼워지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옆에 다 두고요. 제가 오늘 또 이렇게 재-, 재단을 다 해왔습니다. 지출 기록지를 다 재단을 해왔고, 이 지출 기록지가 또 영상을 보신 분들이 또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까 제 블로그에 가시면 다 올라와 있습니다. 제 현생에 필요한 속지나 커버 뭐 이런 것들은 다 제 블로그에 있으니까 참조하셔서, 어, 가서, 가서 가서 프린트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부수입 저축부터 할게요. 그래서 십오만 원 가져와서 오만 원짜리 세 개입니다.
칠월 부수입 저축 끝이 났잖아요, 지난주에. 그래서 팔월 시작입니다. 십오만 원 기록해주고요. 하나, 둘, 셋, 넷, 사 주 동안은, 음, 유튜브 수입도 없고 틱톡 라이트를 안 하고 있어요. 물론 북치기도 올라오고 하는데 요즘에는 틱톡 라이트를 좀 놔버렸답니다. 그런 거에 핸드폰을 너무 오래 붙들고 있어가지고 좀 놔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안 하고 있어서 거기에 대한 수입은 당분간 또 없을 예정입니다. 한참 이제 불 붙어서 열심히 할 때 포인트를 좀 이렇게 싹싹 모으고 조금 이제 이 사람이 찾다 싶으면 이벤트도 좀 줄어들고 하잖아요. 대부분 이런 새로운 앱, 앱이나 홍보를 하기 위해 많이 하는 거니까. 어, 그래서 없습니다. <laughs> 어, 다음 주에도 무슨 수입이 있을까 싶은데 왠지 지역 화폐 수입은 꾸준히 조금씩 있을 것 같고, 당 뭐 그거 파킹 통장 이자들 아니, 그러 들어, 그렇게 들어올 것 같고, 음, 잘 모르겠네요. 요즘 앱테크 수입도 많이 줄어가지고 점점 부수입하기가 좀 <laughs> 어렵습니다. 아, 돈을 안 넣었네요. 금액만 적고 넣었습니다. 다음 잔액 보도록 할게요. 음, 방학은 나중에 그냥 방학이 끝나고 나서 정산해줄 예정입니다. 그 전까지는 그냥 지출만 기록하고 꺼내 쓸 거고요. 집밥 간식에는 잔액이 삼만 삼천 원 남았습니다. 배달의식 잔액 없고요. 생활잡화에도 삼천 원 남았습니다. 그리고 건강관리는 충치 비용만 지출됐고 예비비는 지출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삼만 육천 원 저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희 집 그 전기, 그러니까 관리비랑 이런 도시가스가 검침일이 십 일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두렵습니다. 팔월 십일 날 검침해야 되거든요. 칠월 아니죠. 거의 유월 말부터 에어컨을 틀었으니까. 근데 중간에 한번 날이 좀 시원해가지고 안 튼 적이 좀 잠깐 있긴 했는데 걱정입니다. 이 전기세가 도대체 얼마나 나올지. 그래도 리빙에 지금 조금 모아둔 여유 자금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잘 될 것 같고 <laughs> 방어가 될 것 같고, 저희 건강부터 넣어줄게요. 딸내미 교정 비용 내야 돼가지고 일단 여기 좀 몰아줍니다. 항상. 어쩔 수가 없어요. 삼만 원 들어갈게요.
벌써 오만 원이 모였네요. 예, 걱정 없습니다. <laughs> 이러면 육천 원 남았고요. 천 원짜리이기 때문에 오천 원은 들어갈 곳이 있나요? 딱히 없고 그냥 이벤트에 조금 먼저 몰아주도록 할게요. 이거는 크리스마스인데 크리스마스랑 생일 삼천 원씩 넣어줄게요. 이벤트 하나, 둘, 세 개 들어가고 생일에 삼천 원 들어갑니다. 생일도 딸내미 생일이죠. 천 원짜리들이 들어갈 곳이 여기 두 곳뿐입니다. 오천 원부터 이제 다른 카테고리들에 넣을 수 있고 이렇게 작지만 알차게 또 필요한 곳을 위해서 저축을 완료했습니다. 요즘에 주식이 막 우상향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잠깐 조정이 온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를 그때 카카오로 다 팔고 삼성전자와 삼성전자 우선주를 많이 샀습니다. 근데 삼성전자가 엄청 우상향을 또 하, 하더라고요. 너무 기분 좋게. 근데 제가 또 그걸 못 버티고, 아, 이 장기 투자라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못 버티고 삼성전자도 플러스 수익을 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매도를 하다가 전량 매도를 했고, 이제 우선주만 끝까지 가, 가져가 보자 해서 우선주는 계속 매수를 했었거든요. 우선주만 현재 가지고 있고, 아, 주식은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지만 삼성전자에 대한 걱정은 없는데 모르겠어요. 그냥 뭔가 미국장, 미국 지수 투자에는 끊임없이 이제 믿고 뭔가 맡길 수 있고, 뭐 전 세계인들이 이 미국 주식에 투자를 많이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걱정이 별로 없는데, 어, 제가 한국 사람인데 <laughs> 한국 주식에 대한 걱정이 많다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조금 사볼까 했지만, 어, 미국 지수, 미국 지수만 몇 개 샀다는 거. <laughs> 계속 적립식으로 모으고 있습니다. 미국 지수는 팔지는 않고요. 어, 아이들 거도 사고 남편 연금저축에서도 사고 제 거에서도 사고 해서 골고루 계속 조금 조금씩 사고 있습니다. 한 번에 과감한 투자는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럼 팔월 둘째 주 예산 채워볼게요. 십육만 원 가지고 왔습니다. 팔월 칠일부터 십이일까지이고요.
오늘은 닭백숙을 먹기 때문에 이제 지출이 없습니다. 오늘은. 그리고 레이를 조금 꾸민다고 그 차량용 그 스티커랑 보조 거울이랑 뭐였죠? 어쨌든 이렇게 몇 개를 샀는데 그건 다 제 용돈에서 <laughs> 지출을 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제가 브이로그를 다시 촬영을 하고, 어, 영상을 올릴 때쯤 레이에서 운전하는 모습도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팔월 둘째 주 아직 방학이 삼 주 정도 남았기 때문에 여름방학 가져가고요. 그리고 집밥 간식에는 어, 구만 원입니다. 어, 한번 이마트 트레이더스를 한번 갈 생각이긴 한데 갈 때마다 이게 큰 금액을 결제를 하게 되다 보니까, 어, 한번 맘먹고 가는 게 쉽지만은 않은데 아직 방학이 남았는데 좀 식량을 좀 더 채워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배달 외식은 오만 원 들어갈게요. 생활 잡화에 이만 원. 이렇게 돼서 십육만 원 채워주었고요. 건강관리비는 제가 금요일에 팔월 팔일 또 치과 방문이 있습니다. 저 혼자. 그래서, 어, 충치치료 마무리를 하러 가려고 합니다. 예비비는 십오만 원 그대로 있고요. 여기 뒤에 영수증들은 이제 치과 저희 딸, 음, 교정치과에서 이제 결제한 비용이랑 저희 아들 이제 안과 지출한 영수증을 좀 모아둔 상태입니다. 그리고 함부로 이런 것들은 혹시 몰라서 진료비 같은 거는 조금 두는 편이긴 해요. 여기 앞에도 제 주유할 때마다 영수증 모아주고 있는데 이것도 한번 차가계부라고 하죠. 제 차에 주유값이 얼마나 드는지 한번 체크도 해보려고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예산 다 채워줬고요. 제 영상 봐주시면서 힘도 얻으시고, 어, 늘 좋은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힘을 얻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도 있고 놓치지 않, 놓지 않고 끝까지 끌고 가려는 것도 있습니다. 음, 늘 같은 영상인 것 같더라도 좋게 봐주시고 기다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집에서 밥 좀 하고 설거지까지 완료하고 나오면 땀이 막 줄줄 나는 거예요. 에어컨 안 틀 수도 없으니까. 거실에 있지만 또 주방까지는 그런 냉기가 잘 안 오더라고요. <laughs> 그럼 한 주도 또 더위 속에서 잘 보내고요. 다음 영상에서 우리 만나도록 해요. 안녕.